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요즘 너무 덥죠. 비가 오고 또 해 뜨고, 그러니까 습도만 높아지고, 그렇게 해서 살판난 건 이렇게 채송화 뿐인 것 같아요. 예, 채송화들 너무 예쁘죠? 예, 요즘 이렇게 하나씩 꽃 피는 것이 얼마나 예쁜지, 오늘은 또 어떤 채송화가 필까 하는 기대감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게 즐겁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즐겁지 않은 <laughs> 부분이 있죠. <laughs> 우리 제라늄들. <laughs> 아이고, 제라늄들이 이제 너무 덥고 습하고 그러니까 하나씩 이제 무르고 있잖아요. 그죠? 저희 집에도 저희 변종인 아리 프린세스가 이제 물러서 <laughs> 떠나버렸고, 또 이제 아리 심쿵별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게 저만 키우는 아이라서 이제 그 아이도 두 개가 있었는데 한 개가 떠나버렸어요. <laughs> 그렇게 물러는 아이들은 제라늄들은 삽목을 해도 그렇게 성과가 좋지가 않아요. 예, 시커멓게 삽목을 해도 이렇게 좀 좋은 성과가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무름이 와서 이제 세 개의 모체를 떠나 보냈고, 자, 그리고 다른 아가들은 다 건강하게 있는데, 또 이제 최근에 삽목한 무름이 왔는 것을 삽목했는 거는 거의 다 대부분 떠났어요. 떠났고, 여기 있는 것은 앞전 영상에서 꽃님들에게 이제 제가 새로운 삽목, 녹소토만으로 삽목한다고 보여드린 것이죠. 지금 보시면 녹소토로만 삽목한 것들은 거의 다, 예, 살아있어요. 예, 이렇게 살아있죠. 자, 밑에만 물기가 있고 위에는 거의 물기가 말랐죠. 예, 위에는 물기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밑에만 이렇게 물기를 주고, 안 그러면 물러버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렇게 밑에만 물기를 주고, 요거는 제가 어저께 물을 좀 줬는데 너무 마른 것 같아서 좀 한번 줘봤는데 <laughs> 괜히 줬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어떻게 될지 이번 잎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죠? 아, 참 괜히 줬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걸 한번 볼까요? 이거는 자, 이것도 아마 지금 뿌리를 파보면 뿌리가 내렸을 것 같아요. 잎이 빠당빠당한 것이 지금 상태가 아주 좋은데, 예, 잘 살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리고 또 요거는 보시면 제가 중간에 깨비상토를 조금, 삽목의 끝부분에 깨비 닿는 부분에 깨비상토를 조금 깔아줬는데 자세히 보시면 뿌리가 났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이시죠? 예, 뿌리가 났어요. 예, 뿌리가 나서 그래도 조금 더 튼튼하게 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려 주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것도 중간에 깨비상토를 조금 넣어준 건데, 어휴, 얘는 뿌리가 많이 났어요. 그죠? 뿌리가 많이 나서 밑으로 막 <laughs> 삐져나올라 그러죠? 예, 이 아이는 보세요. 예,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났어요. 중간에 깨비 상토를 조금씩, 그러니까 지피죠, 지피 종류, 피트모스, 그건 이제 깨비 상토를 조금씩 깔아준 게 이렇게 뿌리 확인하기도 더 좋고 뿌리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양보다는 훨씬 줄여서 조금만 깔아줬는데 그래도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죠. 예, 뿌리는 아주 잘 내린 것 같아요. 자, 또 하나 이거, 자, 이것도, 오우, 또 뿌리 잘 내렸어요. 예, 뿌리가 이렇게 중간에 깨비 상토를 깔아 놓으니까 훨씬 뿌리 내린 걸 확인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뿌리가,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녹소토만으로 한 것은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예, 쉽지가 않은데, 근데 같은 시기에 했으니까 뿌리가 내렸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하고 별빛 드림하고, 근데 아직 확인이 쉽지 않죠. 그리고 이 덮으로 요거 제가 조금 전에, 예, 가식을 해줬어요. 요것도 저렇게 녹소토만으로 삽목을 했던 거였는데 뿌리가 내려서 제가 가식을 해주다가, 아, 꽃님과 함께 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영상을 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거는, 꽃님들 <laughs> 중요한 것은, 자, 이게 뿌리가 내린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뿌리가 내리고 난 뒤에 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 끝까지 살리느냐 못 살리느냐는 지금 여름이 앞에 남았잖아요. 그죠? <laughs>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이제 제가 물기 없이 그냥 바닥에 대충 깨비상토를 대충 발라 놓듯이 해갖고 이제 이렇게 삽목이를 하나 누워놨는데, 이렇게 해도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 자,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그죠? 예. <laughs> 이렇게 뿌리는 나는데, 자, 이렇게 뿌리는 나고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이렇게 해놨죠. 다 살아있어요. 뿌리가 다 내렸어요. 이 아이들. 다 뿌리가 다 내렸는데, 뿌리가 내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가식을 해서 잘 살리느냐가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제가 앞전에 그 미니 다이앤을 다 삽목을 해서 성공을 해서 아주 많은 아이를 삽목에 성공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식을 해서 한 상태에서는 이렇게 약한 아이들은 거의 떠나더라고요. 지금 제가 제법 미니 다이앤을 12개, 3개 정도 삽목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하나, 지금 여기 보이는 것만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 4개, 5개, 요 밑에 이제 얘 하나, 얘 또 있는데 6개 살고, 그러니까 한 반 정도는 물러서 떠난 것 같아요. 약한 애들. 요것도 지금 약하죠. 예. 이 아이도 아마 제 생각엔 떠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지금 새순을 내서 기운을 내줄지 떠날지 <laughs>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기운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아리심콩별을 이제 물렀는 아리심콩별의 삽목이를 지금 녹소토만으로 이중으로 이렇게 이제 삽목을 했는데, 이제 이 아이를 갖다가 제가 여기 서큐리 바람이 맞는 곳에다가 놔뒀으면 좀 괜찮았을 건데, 서큐리 옆에 <laughs> 이 자리에다가 바람이 잘 안 맞는 자리에다가, 예, 얘들은 키가 커서 바람이 잘 맞는데 쟤들은 키가 작은데 그 옆에 놔둬 갖고, 다 이제 몇 개가 물렀어요, 삽목이가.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이게 삽목이니까 원래 이제 상태가 안 좋은 거라서 물렀는지, 바람이 덜 통하는데 놔둬서 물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삽목이도 시원찮았고, 그죠? 물렀으니까 이미 모체가. 그래서 물렀는 애들은 삽목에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한 줄기가 물렀다면 다른 한 줄기에서 살릴 애들은 좀 삽목이는 나오는데, 안 그러면 본 기둥에서 물러버리는 상황이 오면 그 양가지 어디에서 살려도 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살리면 <laughs> 좋겠지만 살리기 어렵죠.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려고, 예, 소독을 하고 이렇게 꼽고, 예, 해봅니다. <laughs> 노력을 해봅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꼽아놨는데 이 아이들은 어떻게 잘 살지 지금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녹소토로만 해놨는데 다음에 할 때는 약간씩 이렇게 어디 갔지? 아, 요렇게 중간에 깨비를 상토를 약간씩 넣어줘야 되겠어요. 이게 뿌리 내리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되네요. 예, 다 거의 100% 뿌리가 다 내렸어요. 근데 <laughs> 가식을 해서 또 다 사라질지. 자, 요 밑에 보시면 저 예전부터 저희 동영상을 통해서 다 보던 삽목이들이죠. 근데 이것들이 거의 다 뿌리가 내린 상태예요. 확인을 해보면, 자, 어디 보자. 이렇게 보면, 자, 너는 뿌리, 자, 얘는 뿌리가 안 보이네. <laughs> 야, 이러면 내가 거짓말쟁이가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어우, 야, 너 뿌리 어디니? 아, 이렇게 뿌리 보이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다 뿌리가 난 상태예요. 자, 또. 자, 아, 이거 또 흔들어 보면, 이것도 아마 흔들어 보면 다 뿌리가 내렸을 거예요. 자, 이렇게 뿌리가 난 삽목이들이 많은데 지금 가식을 함부로 못 해주겠어요. 물러버릴까봐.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비가 왔다가 말았다가 이 장마 중에는 이제 가식도 안 해줄 거고요. 이제 장마가 완전히 끝났을 때, 오히려 덥더라도 장마가 완전히 끝났을 때, 그럴 때 이제 좀 해줘 볼까 합니다. 그럼 아니면 또 이대로 그냥 버티다가 <laughs> 예, 한 달 정도로 버티지 않을까요? <laughs> 버티다가 가을에 해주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앞전에 이제 녹소토로 삽목한 제라늄들이 어떻게 됐는지 결과물을 보여드렸어요. 결과물은 삽목은 되지만 이왕이면 중간에 깨비상토, 그러니까 지피죠. 지피 성질의 그런 이제 피트모스가 좀 들었는 것을 중간에 약간 깔아주면 훨씬 삽목이 잘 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녹소토 중간에 약간의 이제 이렇게 지피를 한다. 깨비상토나 지피를 이렇게 물에 흡수시켜서 조금씩 떼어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이거를 다 재활용한 거예요. 지피를 쓰고 난 지피를 모아서 뜨거운 물에 열탕을 하는 거예요. 열탕을. 뜨거운 물에 열탕을 해서 이제 그 물을 쫙 걸러내서 딱 이렇게 이게 지금 <laughs> 제가 재활용하고 남은 건데 뜨거운 물을 부어서 열탕을 하고 우물을 따라내고 그리고서 이렇게 이런 사이사이에 넣는 재활용하시면 돼요. 예, 버리지 말고 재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건 너무 웃기죠? 대충 붙여놨는데 뿌리 난 거. <laughs> 참나. 예, 지가 살라 그러면 어떻게든 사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이것도 그러면 이왕 보는 김에 이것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어떤 아이를 떼볼까요? 이 구석에 붙어있는 애 하나 떼볼까요? 어우, 어떡해. 미안해. 아이고, 그냥 훅 그냥, 어우, 뿌리가 있어도 다쳤을 것 같아요. 야, 뿌리가, 어우, 세상에, 뿌리 난 거 봐요. 어떡해. 이렇게 바닥에 붙여놨는데 <laughs> 뿌리가 났어요. 아, 참, 이거 건드려 버려 갖고 할 수 없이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참, 큰일 났네. <laughs> 이 아이는, 예, 가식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건드려 버린 바람에. 이렇게 대충 붙여놨는데도, 예, 뿌리는 다 나요. 그죠? <laughs> 삽목은 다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삽목은 다 되는데 가식을 해서 어떻게 정식까지 갈 것이냐, 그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또 찾아보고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제가 지금 요즘 제라늄 관련해서는 사실 이야기할 게 별로 없죠. 이렇게 물러가고 떠났어요. 삽목을 했어요. 이런 게 뿐이 이야기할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템포가 조금 늦더라도 우리 꽃님들 <laughs> 무슨 일이 생겼나 놀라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안 하나 보다 하고 떠나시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고, 함께 또 우리 가을에 제라늄 꽃잔치를 위해서 또 열심히 제라늄을 잘 관리해 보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꽃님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